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거짓말한 사실을 고백하려고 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내가 감정기복 없이 매일 공부할 수 있는 이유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찍으면서 저는 감정기복이 거의 없어요. 부정적인 감정기복을 거의 안 느낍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요 여러분, 이거 다 <laughs> 거짓말입니다. 제 친구, 제 지인분들, 그리고 제 채널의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항상 해주시는 말들이 있어요. 아, 려나 씨는 항상 긍정적이에요. 자신감도 매우 넘치고 자존감도 높고 엄청 안정적인 사람 같아요. 저를 성인이 돼서 만나신 분들은 네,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요 여러분, 저는 극단적으로 초예민한 사람, 아니 초예민했던 사람이에요. 제 구독자이신 여러분들이나 아니면 제 지인분들, 이분들은 저의 잘 다듬어진 모습을 보셔서 그런데 제 태어난 기질 자체는 초예민한 성격이에요. 그래서 저의 날것 그대로의 모습을 태어날 때부터 본 저의 어머니, 아버지, 저희 가족들은 제 성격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신 적이 많았어요. <laughs> 이제서야 뭐 금쪽이며 오은영 선생님이며 다양한 전문가분들이 유튜브 그리고 TV 방송에서 아이의 성격에 대해 설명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이를 좀 더 이해할 수 있고 아이의 기질에 맞게 양육을 할 수 있는데 예전에는 그런 게 없었죠. 그래서 저희 부모님 그리고 저희 오빠는 그렇게 예민한 성격이 아니다 보니까 저를 너무너무 힘들어하셨어요. 저도 제 스스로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옷 입는 것도 힘들고 낯선 환경도 힘들고 새로운 사람과 만남안에서 오는 그 스트레스도 너무 힘들고 아무튼 다 힘들었었어요. 하지만 제가 지금 이렇게 남들과 무리 없이 잘 살아갈 수 있는 이렇게 정상적인 사람이 된 거는 대학 때 전공한 청소년학과 심리학 전공들의 힘, 거기서 배운 지식들, 그리고 너무 좋으신 교수님들, 동기들 덕분이 정말 컸어요. 저는 대학을 휴학한 것까지 포함해가지고 5년 반, 6년 이렇게 다녔었는데요. 그 6년의 시간 동안 사람에 대해 공부하고 나에 대해 되돌아보고 나를 이해하고 가족과의 관계를 이해하고 이런 것들을 공부하면서 내 스스로를 잘 받아들이고 나름 잘 살아가게 되는 방법을 많이 배웠어요. 그래서 되게 많은 분들이 뭐 대학은 다 쓰레기다, 대학은 갈 필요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지만 저에게 대학은 아주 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무튼 저는요 사실 예전만큼 아주 극단의 끝을 달리는 감정 기복을 느끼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냥 보통 평범한 사람들처럼 여러분들처럼 수많은 감정 기복을 느끼면서 살고 있어요. 그러면서 공부를 하고 있고요. 어느 때는 이렇게 양극단으로 가려는 걸 제가 머리채 잡고 끌고 내려옵니다. 제 이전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경제적 어려움이라는 큰 산을 제거하고 매일 공부하니까 나는 지금 감정 기복 없이 매일 공부하고 있어 라고 했는데 사실 하루에도 <laughs> 수십 번, 수백 번씩 이런저런 생각들을 해요. 감정도 많이 움직이고요. 한국에 있는 다른 친구들, 스웨덴에 있는 친구들은 다 자리 잡고 안정적으로 살아가는데 나는 이렇게 이 나이에 처음부터 공부를 하고 있는 게 맞나? 혹시나 내 짝꿍, 가족한테 짐이 되진 않을까? 그리고 내가 정말 원하는 꿈을 이룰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수천 번은 거짓말이고 수백 번, <laughs> 수백 번 하는 것 같아요. 자신 있다가도 의심이 되기도 하고 기쁘다가도 좀 슬퍼지고 하곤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매일매일 공부를 하면서 책상 앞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우울한 감정, 슬픈 감정, 부정적인 감정이 들든 말든 간에 얘네들 머리채 끄집어 잡고 다 끌고 와서 책상 앞에 앉기 때문이에요. 저는 웃어도 여기 책상 앞에서 웃고 울어도 책상 앞에서 울자 이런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물론 대학 시절 그 시간들의 덕분으로 막 엉엉 이렇게 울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더불어서 이 감정들을 해소시켜줄 만한 일들을 알아서 이제 잘 하고 있어요. 대표적인 걸로 운동, 등산이 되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들을 해소할 수 있는 하나의 창구를 꼭 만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운동, 등산을 하기 때문에 밖에서 좋은 에너지, 좋은 기운을 받아오고, 그렇기 때문에 책상 앞에서 더 오래 앉아서 공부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을 이끌고도 계속 책상 앞에 앉아서 조금씩 더 공부할 수 있어요. 어쨌든 그 감정이 해소될 수 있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이런 걱정, 부정적인 감정, 의심이랄까요? 이러한 생각들을 갖고서도 계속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책, 기사, 유튜브, 다양한 매체들을 통해서 각 분야의 최고가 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기 때문이에요. 김연아 선수도 그렇고, 그리고 최근에는 임윤찬 피아니스트가 화제죠. 무튼 이분도 그렇고 각 분야에서 최고가 된 사람들은 그냥 천재로만 태어나서 그렇게 된 게 아니더라고요. 인간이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을까? 할 만큼의 연습량, 그리고 성공에 대한 압박감, 좌절과 슬픔, 때로는 기쁨, 이런 수많은 부정적이고 긍정적인 감정들을 성공한 모든 사람들이 다 겪었고, 슬럼프에 빠지더라도 자신과의 싸움을 통해서 아니면 이렇게 스스로를 잘 다독여서 벗어났기 때문에 최고가 되고 역사적인 인물이 되었죠. 특히 저는 오늘 임윤찬 피아니스트의 기사와 영상들이 이제 유튜브에 떠가지고 보게 됐는데요. 그러면서 이분이 콩쿠르에서 쳤던 음악도 듣게 되었는데 이거는 여러분만 아세요. <laughs> 보면서 엉엉 울었어요. 혼자 연습실에서 느꼈을 그 막 외로운 감정, 고독, 중압감, 하지만 피아노를 칠 수 있다는 그 행복함, 그런 게 너무 다 저한테 전달돼가지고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따뜻한 위로를 받았습니다. 나도 할 수 있다. 나도 꾸준히 나아갈 수 있다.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그런 위로의 메시지를 오늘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에게 뭐 세계 최고가 되세요, 여러분이 하는 그 분야에서 베스트가 되세요, 뭐 이런 말이 아니에요. <laughs> 최고가 되는 확률보다 그 자리에 올라가려다가 실패할 확률, 아니면 중도에 포기할 확률, 지쳐 쓰러져서 나가 떨어질 확률이 더 크겠죠. 우리가 비록 세계 최고는 못 되더라도 열심히 공부를 하고 일을 하고 쭉 목표를 향해 나아가다 보면 내 스스로가 원하던 모습, 내 최고의 모습을 만날 수는 있어요. 저는요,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좌절과 슬럼프, 뭐 여러 가지 역경을 겪더라도 그 과정을 다 이겨내고 여러분의 목표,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모습 중에서 최고의 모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되도록 여러분과 같이 소통도 하고 study with me도 하면서 이 모습을 끌어내고자 열심히 노력할게요. 아셨죠? 그래서 오늘의 결론, 저도 여러분들이랑 똑같은 사람이에요. 저도 슬럼프도 겪고 부정적인 감정도 겪습니다. 하지만 이런 감정들을 덜 느끼도록 빨리 빠져나올 수 있도록 잘 다듬고 연습하고 노력하고 있어요. 운동도 하고 등산도 하고 여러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도 듣고 하면서 말이죠. 왜 이렇게 노력을 하냐? 나의 최고의 모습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내가 생각하는, 내가 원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아셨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우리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